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뭐야? 어? 누구야 진짜? 야, 이거 솔직히 겁나 화려한 거야.
아니면 다 잠가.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
아!
코 막아야 돼. 부대찌개니? 냄새 맡아.
내 냄새 개오바야 진짜.
이거 이거 쉬어. 이거 빼야 돼.
우리 짠해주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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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혜정이 짠해주자. 여기 왜 이렇게 뜨끈뜨끈해? 손잡이가 뜨끈뜨끈해.
김났잖아.
어. 생일 축하해, 혜정아.
경환이 안 먹어. 경환이 안 먹어. 아, 문제 운전해야지.
야, 혜정이 다 먹었어?
언니 나 다 먹었어.
다 먹는 거야. 다. 아니, 다 먹는 거라고. 꼰대 같아.
야호. 좋아? 기분 좋냐?
진짜요?
아, 너무 잘생겼어.
야, 얘도 시끄러워. 씨. 얘도 시끄러워.
이게 뭐야?
넌 찍어. 내가 또 내가 할게.
마지막 한 번. 잠깐만, 이제 좀 섞은 다음에.
섞어서 아니 섞으면 안 되지. 안 섞인 부분으로 줘야지 멍청아.
오케이, 됐어. 안 싱겁겠지? 그냥 얼굴만 대문짝하게 나오는데? 이 정도면은 출연료 내야 돼. 그러니까.
어이 바보 두 명! 어이 바보 두 명!
뒤에 들어가. 어, 뒤에 두 명.
아, 맞다.
뒤에 보세요.
원 바보. 안 돼.
어, 내 뗀석이다.
원 바보. 아이고 이게 보람.
많이 먹었어. 야, 근데 또 뭐 안 사가냐?
야, 저거 치워.
김치 가져왔다니까?
아, 그래 가자 그럼. 가?
나는 기상미션 할 거 사러 가야 돼.
기상 미션을 한다고?
우리 기상미션 할 거야.
와, 너무 즐겁다. 어, 나 진짜 힘이 없어서 그런
가, 같이 가, <clears throat> 같이 가.
너 찍어. 기상 미션 하는.
아, 오케이.
안 되는데? 아무도 보면 안 돼. 아무도 보면 안 돼.
아니 저기요, 대답을 해달라고요.
와, 묵은지 꽁충.
지금 식 무슨 요법 알려주고 있는 거야?
아, 저 남자였으면 여기 진짜 이게 진짜 쳐주는데.
음.
열여덟 병?
내일까지 먹는 거지?
응. 아니지, 오늘 용이지.
오늘 어떻게 열여덟 병 먹어?
두 병씩
인당 두 병씩.
야, 어제 어제 먹던, 먹던 것처럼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거야.
어제 스물 우리 스물한 명 먹었던데?
아, 우리 게임하면 저거 부족해.
아니야, 게임.
항상 항상 그랬잖아.
어, 음료수 좀 더 사야 되나?
이거 민간요법을 믿지 못하다니.
정민이 똥 마렵대.
아니야.
정민이 똥 마렵대.
진짜 짜증나. 가만히 좀 둬.
내 경험상 이러고 낑낑대고 있으면 더 아파. 아니 아니 움직여줘야 돼 몸을. 이렇게. 이거 이거 못해도 이렇게 만져주면서. 그래서 원래 이게 엄마 손은 약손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효과가 있는 거예요. 괜히 어머님이 이렇게 해준 게 아니야. 근데 너가 그런 민간 요법 무시해?
지금 나온 거야 우리.
모든 모든 세상이 유튜브.
아직도 아파?
아직도 아파?
가자.
이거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까줄까?
뒤에서 이렇게 좀 해줘.
미안.
이거 눌러줘.
근데 나 손이
여기? 아니 손 눌러줘야 돼 여기.
여기.
이거 배로 파도 타기 할 줄 알아?
이거 원래 이렇게 되는데.
이거 하면은 소화 잘 된다는데.
체한 가면은.
여기 여기 세게 눌러.
가수 활명수 먹방.
야, 이거 찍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부채표입니다. 부채표.
부채표가 없는 건 활명수가 아닙니다.
이거 이거.
이 새끼 아픈 거 아니야. 이 새끼 지금 유튜브 깎고 오려고.
와씨. 진짜야? 토하면 낫지 않을까?
토하면 나.
아닌가 봐.
아니 입에 손 넣어서 토하래.
아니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아무 하시는 거 아니야
야, 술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내일 기상 기상 미션 할 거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개씩 뽑으실 거예요?
일 박 이 일이야 일 박 이 일.
저, 저 이거 뒤집어 놓을 거라서 이제 기밀이에요.
네,
이제
내 아침에 되면 알 수 있겠지.
맡아볼잖아. 너가 먼저 맡아봐.
안 돼, 지금 보면 안 돼. 이따 다, 이따 바로 보게 될 거야.
어, 내가 하기 싫은 거는 하기 싫어.
뭐?
음, 발냄새 맡. 옆.
아, 자기.
이거 하지 말자.
오른쪽 사람 발냄새 맡기.
아니, 벌칙력이 두 개 있어.
동서남북.
벌칙 동서남북.
그래?
물 어디서 빌려? 나 차 끌고 나갔다 올게.
자, 누가 먼저 할 거야?
아니 벌칙 끌고 나가 안 하면 되잖아.
동서남북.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동서남북.
봐봐, 봐봐. 뭐라고?
먹으면 안 돼?
아니 뭐
이거 또 숨기는 거네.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저거 그거.
어,
숨기는 거 아니야?
저거 그거 특산물.
숨겨놔.
응, 숨기는 거. 이거 진짜 하나 부서지면 전쟁이야.
내 생각에는 오늘 잠 잘 못 자.
다, 다,
야 근데 막 숨겨도 되는 거잖아. 저런
가방 가방
등에서 나오고.
가방 빼고.
뭐야?
못 뽑았어?
야, 야, 말하면 안 되지.
아니, 근데 지금 오빠 안 들고 나왔어.
응. 아, 안에서 숨겨야 돼.
별로 신경 안 돼.
아.
못 뽑았어?
아, 봤지?
아니야.
오빠 왼쪽 주머니에 좀
이제 나야.
야, 다음 사람 누구?
왼쪽 주머니에
나.
이거 뭐 튀어나왔네?
그러니까 오빠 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하나 고르시면 돼요.
난이도 다섯 개 두 개라 했죠?
응, 하나 나왔어.
하나 나왔어?
어, 하나 나왔어.
종류는 다 달라?
다 달라.
나는
참고로 별 다섯 개가 아직 하나 남았다는 거.
그러면 아 요거. 아 이걸 어떻게 내려 내려 내려. 나 알겠어.
선물입니다.
아 이걸 어떻게?
나 밤. 어? 밤 괜찮네.
밤?
밤.
밤인데 가스 있는 밤?
아니 그냥 그냥 아니 그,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것만 알려주고.
설마.
어떤 어떤?
그러니까 찾지를 말자는 거지. 그러니까 봐도 그냥 나 배.
배?
배라고? 큰 배요. 이만한.
배 있어?
그거 어디다 숨겼어 그럼? 난 말 안 할래.
아 왜? 아 야.
떡이다 떡. 야 이거 찬 부셔.
아 알겠어. 그럼 진짜 혜정 언니만 나 오징어.
어. 오징어?
어? 근데 괜찮아.
마, 마른 거 아니야?
아 근데 어렵다. 이거 이렇게 찢으면 끝이잖아.
야 배고파 이따가
야 정민아 지금 뭐라고? 야 안주 가.
내가 봤을 때 밤은 뻥이야.
진짜?
아니야 뻥이야.
아니 진 진정 진심으로 말하는 것 같아. 나 진짜로 말하는 거야.
아니야 이 오빠 뻥이야.
네가 날 뭘 알아?
나이씨.
나 이거야. 나 이거야.
오빠 이거 깎아 먹자. 이거 깎아 먹자.
어, 내, 내 거라고.
먹자 먹자.
아, 나가서 다시 한번.
잠깐만 일단 일단 할피고 흠집 좀 내고.
아니 근데
찍 찍기면 끝이다.
진짜.
그거 내 생각에 갖고 있다가 뭐 취했을 때 술 먹을 때 몰래 가지고 가서 오빠 숨겨. 그게 낫지 않아?
싫어.
그래? 그래?
거짓말 하신 이유가 뭐죠? 다 들킬 거면서?
어?
저는 진실이라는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랑이십니다.
아니 원래
끝이야? 아영아 너도 해야지.
너 끝났어.
부셨냐?
전쟁이다. 오늘 내가 전쟁이다.
아 짜증나.
아니 어쩐지 만졌는데 뭔가 딱딱한 게 있더라고. 아, 그 왜 이렇게 우리 귤로.
멀쩡한 거야?
이건 이건 시원하게 먹자 냉장고에.
이거 숨겨냐 누가?
찾아와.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니야.
뭔데 뭔데?
근데 왜 이렇게 필사적으로?
이옷 어디 있는데?
<laughs> 왜 이렇게 다들 다들 달려와서.
모른 척해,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아.
혹시 화장실에.
혹시 화장실.
아,
야, 나 근데 찍은 거거든? 근데 여기 있을까? 여기 있다길래 갑자기 힘이 막
애들이 다 야 모른 척 모른 척. 그래서 우리가 야 모른 척.
혹시 화장실
근데 이럴 때 존나 협동력.
근데 진짜 나.
뭐야? 뭐야 이거?
어디다 숨겼어?
나 찾았어.
야, 저.
그거 어디서 나왔어 오빠?
어 저기 막 옷걸이.
부셔 오빠. 오빠 뭐야 이거?
나한테 없지.
계란 누구 거야?
근데 이거 이, 저거 내가 저기 오줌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근데 내가 휴, 휴지통에 있었는데 닦았어 닦았어.
아니 근데 이거 어디 있었는데?
내 휴지 나 휴지통에 내 오줌 묻힌 다음에 휴지통에 버렸는데 휴지.
잘했다.
그만 먹어. 야, 근데 뭐로 써야 됐냐?
교식에 더 있어, 교식에 더 있어.
아니 먹어 그냥.
야, 이게 뭐야?
망했어.
이게 뭐야?
야, 혜정아, 넌 그 네 몸에 갖고 있지 마.
아니, 아니 옷 주머니 그냥 다 뒤져. 나가야 돼? 나가봐, 나가봐.
잠깐다. 너네 못하 절대 못하는 거잖아, 그치?
저 오빠 진짜인 거 같아.
자꾸 만다. 몰라, 못 찾겠어.
진짜 화났다.
야, 어떻게 찾았어?
와. 낫겠다, 낫겠다.
어떻게 찾냐고, 이거 다 여기 사이에 넣어놨는데 어디에 찾았냐고.
어디서 찾았어?
여기 갖고 이렇게 묶어놨다고.
아, 그래서 이렇게 배송을 자, 당당했구만.
네.
소감, 소감이 어떠신가요?
잠깐 빨리 퇴근할게요. 비키세요.
그래서 이제 밤이 됐어.
근데 설레. 누워있을게, 누워있을게.
어, 그래.
근데 그 바보는 공부를 하다가 밤이 된 거야. 그래서 약국을 갔어. 갔는데 문이 열린 약국이 없는 거야.
야, 수영아 누워. 야, 수영아 너 일로 와. 너 나가 베이커 집에.
그래서
유리야 저거 그거.
야, 저 손 누구야? 저 손 누구야?
아, 내가 하고 있잖아.
유리가 시험을 봤단다. 어, 근데? 근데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도 머리가 돌머리인지라 이 이등밖에 못하는 거야. 이제 어머니가 딸을 데리고 절교를 불을 절, 절, 절,
말 못하는데요? 이야기꾼이 말
절교했어요?
절을 갔어.
빨리 자.
근데 밤 열한 시 오십, 오십오 분이 되고
얘들아 내일 잘 내일 잘 자고.
오십구 분이 되고
내일 알파인 코스트 타야 된다 얘들아.
어.
오빠, 내가 알 것 같아. 오빠 지금 끊을 타이밍 못 잡고 있지?
거의 좀.
아! 깜짝이야.
아, 좀, 좀 지랄 좀 잘하고.
아, 오빠, 오빠 이제 알겠어, 알겠어.
잠을 지셨어.
딱 이 타이밍에 빨리 누워서 빨리 자.
다음 날이 됐어.
아, 그만해.
아, 근데 진짜 성우가 진짜 재미없어. 진짜.
킬게 킵하면 끝이다.
하다가 구호 외치는 사람 할 때 어.
그러니까 이거.
지나면.